변호사와 착수금과 성공보수를 구분하여 계약하면 어떤 장점이 있을까요? 구분 계약은 의뢰인과 변호사 모두에게 명확한 비용 구조를 제공하여 분쟁 가능성을 줄이고 사건 진행 단계별 비용 부담을 관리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. 착수금은 사건 수임과 초기 준비를 위한 비용으로 변호사는 사건 분석과 전략 수립, 증거 검토, 조사 준비 등 필수 업무를 수행하며 의뢰인은 초기 비용 부담을 확정할 수 있습니다. 성공보수는 사건 결과와 연동되어 지급되므로 변호사는 사건 해결에 집중하고 의뢰인은 결과 기반 부담만 추가로 부담하게 되어 비용 효율성을 높일 수 있습니다. 이러한 구분 계약은 사건 진행 중 투명성과 책임 소재를 명확히 하고 변호사와 의뢰인 간 신뢰를 강화하며 전략적 대응과 법적 조력의 효과를 극대화하는 데 유리합니다.